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언론사에서는 임영웅님이 모델로 활동했던 기업들의 인터뷰가 여럿 진행되었는데요. 그야말로 임영웅님의 놀라운 효과와 존재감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의 효과가 일시적이었냐는 질문에 기업의 기획 담당자는 예상외의 답변을 하며 우리 영시대 별빛 팬들의 자부심을 한껏 끌어올려 주었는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광고 효과 관련 소식과 그 밖에 오늘 공개된 엠디 관련 소식, 그리고 선공개 영상을 포함한 그 밖에 다양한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화제성 소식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 방송 콘텐츠 가치정보 분석 시스템 라코이에 따르면 유월 삼 주차 예능 출연자 전체 순위에서 마이리틀 히어로의 임영웅님이 이 위를 차지했는데요. 일 위는 퀸덤 퍼즐의 태연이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티비엔 댄스 가수 유랑단의 이효리님이 삼 위, 그리고 엄정화님이 사 위로 그 뒤를 이었네요. 라코이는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코바코에서 운영하는 방송 화제성 측정 시스템인데요. 국내외 웹사이트의 방송 콘텐츠와 관련된 버즈를 집계해서 시청률 중심의 콘텐츠 평가를 보완하는 지표입니다. 실제로 인터넷 반응들을 측정하는데 조사 대상으로는 뉴스 부분은 네이버, 다음 네이트가 대상이며 동영상은 네이버 티비, 카카오티비, 유튜브가 대상이고 게시글 조사 대상은 네이버 블로그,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등 다양한 인기 사이트를 집계하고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세부 항목을 살펴보면 화제성 높은 출연자 예능 장르에서 엠넷의 퀸덤 퍼즐 태연님이 칠백이십육 포인트를 얻으며 일 위를 차지했고 임영웅님은 육백사십오 점으로 지난주보다 한 계단 떨어져서 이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주 기록은 칠백구십이 점을 기록하며 마이리틀 히어로 마지막 편을 앞두고 다시 화제성을 끌어올리는 시동을 걸고 있는 중입니다. 한편 뉴스량에서는 마이리틀 히어로가 칠 위, 인터넷 반응 및 게시글 수에서도 마이리틀 히어로는 팔 위를 차지하며 전체적으로 십 위권 내에 안착해 주었네요. 방영한 지 한 달이 되었는데도 꾸준히 화제성 상위권에 오르는 임영웅님의 영향력이 이제 마지막 회를 두고 화제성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엠디 관련 소식입니다. 임영웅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아티스트 임영웅 마이리틀 히어로 공식 엠디 키트 예약 판매가 오늘 십일 번가를 통해 진행된다고 전했는데요. 유월 이십일일 오늘 수요일 두 시에 오픈되었고 칠월 십사일부터 순차 배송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함께 올린 사진에는 임영웅님의 마이리틀 히어로 엠디 키트 구성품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모두 여섯 가지 항목을 공개했네요.
현재 키트 구성품은 엽서북, 카드타워, 티켓, 배지, 신용카드 스티커, 접지 포스터인데요. 먼저 커다란 박스는 흰색 바탕에 세 개의 예쁜 별이 빛나는 모습으로 겉면에 임영웅 My Little Hero 로스앤젤레스라는 영문이 쓰여져 있으며 옆면은 하늘색 배경에 동일한 문구가 적혀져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이 미국 헐리우드 거리를 걸으며 촬영한 사진이 배경으로 들어간 엽서는 물론 많은 하늘색 별들이 반짝이는 긴 카드타워가 인상적으로 보였네요. 한편 노을을 배경으로 임영웅님이 기타를 치는 모습과 클래식 올드 카 모양의 굿즈도 앙증맞고 예뻐 보였습니다. 한편 아주 특별한 것은 포스트 카드북이었는데요. 모두 마흔여덟 장의 임영웅님 화보 사진을 뜯어쓰는 형식의 엽서북이라 그야말로 팬들은 너무나 구성품이 다채롭고 양도 많다면서 혜자급이라고 전했습니다. 혜자는 새로운 신조어로 낮은 가격에 비해 양과 질이 매우 뛰어나며 제값 이상을 하는 가성비가 좋은 상품들을 의미하는데요. 임영웅님의 이번 굿즈가 초혜자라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엘에이 건물 옥상에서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필름을 촬영하던 그 당시의 모습을 담은 사진을 접이식으로 만든 포스터도 인상적이었고 그 밖에 여러가지 화보들도 아주 특별한 느낌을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기업 소식입니다. 이십일일 여러 언론에서는 임영웅님이 그동안 모델로 활동했던 기업들의 소식이 다양하게 전해졌는데요. 여러 기사에서 임영웅 효과에 대한 언급을 해주었네요. 먼저 한 언론에서는 굿바이 임영웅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청호나이스가 임영웅 없이 호실적을 낼 수 있을지 분석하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기사에 따르면 청호나이스는 임영웅과 모델 계약 종료 이후 마케팅 전략을 수정하고 주력 제품을 앞세운 신규 광고로 대체하고 있다면서 최근 임영웅이 빠진 얼음정수기 아이스트리 신규 광고를 선보였는데 스타 마케팅이 아니라 일반 모델과 함께 광고를 촬영했다며 과연 과거의 임영웅 광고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 궁금하다고 전했네요. 실제로 그동안 임영웅님이 나왔던 티비 광고 콘텐츠는 약 삼십여 개로 누적 조회수는 오천만 건 이상으로 청호나이스는 임영웅님을 모델로 기용한 이후 매출 상승과 이미지 개선 효과 등을 톡톡히 누렸는데 앞으로 어떤 변화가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애니팡 관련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새로운 애니팡투인 디올유 애니팡투가 등장한다며 역시 임영웅 관련 언급을 해주었습니다. 기사에서는 애니팡투가 내년이면 십 주년이 된다면서 새롭게 선보이는 애니팡에 대한 광고 효과에 대해 설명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을 광고 모델로 쓴 이후 접속자가 늘었느냐는 질문에 프로모션 이후 일간 이용자는 평균 십오 퍼센트, 월간 이용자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며 특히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복귀 유저가 대폭 늘어나서 큰 효과를 거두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놀라운 점은 임영웅님 효과가 일시적이었냐는 질문에 일반적으로 대규모 마케팅이 끝나면 신규 유저들이 대거 이탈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기업 측에서도 실제로 애니팡 역시 브랜드 마케팅이 끝난 이후 이탈폭이 클 것으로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게임을 그만두시는 분들이 적었다며 유저 재방문 측정 지표인 retention도 높은 편이라면서 임영웅님의 효과가 대단했다는 점을 간접적으로 상기시켜 주었네요. 한편 마지막으로 본죽 바자회 관련 기사들도 여러 개가 보도되었는데요. 이번 본죽 히어로 나눔 바자회를 통해서 판매된 수익금 전액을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부했다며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이 전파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번 바자회 행사에는 임영웅님 팬클럽 영시대 회원들은 물론 일반 고객 및 참가자들도 많았다면서 이들은 나눔 문화 확산과 함께 행사장의 질서, 안전을 위한 자원봉사에도 동참했다고 전했는데요. 약 천여 명이 몰려서 행사장 내 혼잡이 예상되었지만 영시대 분들의 현장 지원과 노력으로 질서정연하게 운영됐다면서 특히 회원들이 자원봉사로 참여한 기부죽차도 성공적으로 운영되어 보다 뜻깊은 행사로 마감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본죽 측은 임영웅님이 가진 바르고 선한 호감형 이미지와 브랜드가 추구하는 따뜻하고 선한 가치가 부합해서 브랜드 모델로 발탁을 했고 이번에 이 시대의 영웅들을 응원해라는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다면서 앞으로 우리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임영웅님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펼쳐나갈 계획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님 선공개 영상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마이리틀 히어로 최종화 오 편의 선공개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침대에서 일어나서 소파로 가서 눕는 사람들은 따봉을 눌러주세요 라는 제목의 영상으로 임영웅님이 아침에 일어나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준 영상이었죠. 임영웅님은 불을 켰는데에도 비몽사몽 꿈나라에 빠져 있었는데요. 제작진들과 눈이 마주치자 카메라를 확인한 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졸려 보이는 임영웅님은 물 한 모금을 마시고 아침을 시작했는데요. 후드 티셔츠 모자끈을 타이트하게 조인 뒤 나가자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아직 잠에서 덜 깬 임영웅님은 다시 해먹에 올라 조금 더 잠을 청하려고 했지만 아침 촬영이 계획되어 있어서 피곤한 몸을 일으키며 환상적인 균형잡기 모습도 보여주었네요. 유독 아침에 약한 임영웅님은 그동안 일출 보는 일이 없었지만 이번에는 특별히 미국에서 해 뜨는 것을 보기 위해 졸음을 떨쳐내고 사막에서의 일출을 만끽하게 될 것 같은데요. 과연 얼마나 환상적인 모습이 나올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한편 언론에서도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일제히 보도해 주었는데요. 한 언론사에서는 임영웅 자다 일어나도 훈훈한 비주얼, 기상 모습 최초 공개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임영웅님의 귀엽고 앙증맞은 비주얼을 언급해 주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막 잠에서 깬 모습부터 아직 잠에 취한 임영웅님의 모습이 팬들로 하여금 미소를 짓게 만든다면서 특히 자연스러움 끝판왕의 면모 속에서 훈훈한 비주얼이 돋보이는가 하면 아침잠과 싸우는 모습이 팬들과 묘한 동질감도 안기고 있다고 전했네요. 한편 또 다른 언론사에서는 마이리틀 히어로 임영웅 기상모습 최초 공개, 비몽사몽 아침잠과의 사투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아침잠을 깨려고 안간힘을 쓰는 임영웅님에 대해 언급해 주었는데요. 잠에 취해 숙소 밖으로 나온 임영웅님은 일출을 보기 위해서 이동을 하는데 사막에서 보는 일출은 어떨지 궁금하다면서 이번 화를 통해서 또 어떤 엘에이 일상을 선보일지 기대치까지 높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님이 너무나 귀엽다며 침대에 일어나 소파에 다시 눕는 것은 국룰이라면서 더울 때 후드 티셔츠를 입고 자는 것도 특별해 보이고 얼굴이 정말 애기처럼 천진난만해 보인다며 눈도 못 뜬 모습이 정말 귀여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지난해 오월에 공개된 임영웅님의 정규 앨범 I am 히어로 수록곡인 연애편지 뮤직비디오가 천칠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낭만적이고 서정적인 가사가 특징적인 노래로 초저녁 파리를 배경으로 한 임영웅님의 눈부신 미모가 담겼는데요. 특히 아름다운 파리 풍경을 전하면서 특별한 느낌을 전한 곡이죠. 한편 임영웅님의 정규 앨범 수록곡 사랑해 진짜 음원도 팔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실제로 임영웅님은 뮤직비디오에서 이 곡을 부르면서 카메라와 계속 눈을 마주치고 꽃다발을 건네주거나 건배하는 모습이 담겨 있어 마치 임영웅님과 단둘이 여행을 떠나는 듯한 기분을 선사해준 곡이죠. 특히 사랑해 진짜 노랫말과 임영웅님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어울리며 더욱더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고 임영웅님의 얼굴 표정 연기가 정말 완벽했는데요. 달달하고 부드러운 남자친구 임영웅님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던 곡입니다. 또한 연기면 연기, 노래면 노래, 임영웅님의 무한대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영상으로 저 멀리서 손 흔들며 다가오는 임영웅님의 모습이 한 발 한 발 가까워질 때마다 가슴은 쿵쾅쿵쾅 뛰고 손 잡아주는 장면이 압권이었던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음원이 팔백만 뷰를 돌파하게 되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